자, 옆 사람하고 한번 인사합시다. 하나님이 당신을 제일로 사랑합니다. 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나한테 한번 합시다. 내가 이런 사람이야. 예, 누구 사랑받고 있는 사람이라고요? 하나님 사랑받고 있는 사람. 어깨를 한번 핍시다. 예. 그대로 옆으로 가고 이렇게 하고. 그러면 심장도 좋아하고 혈액순환도 잘 된다자니 어깨 좀 펴요. 움츠리고 세상에서 우리가 너무 살았잖아. 다음 오늘 설교 끝. 이사야 삼십오 장 오 절에서 육 절에 이런 말씀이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그때에 소경의 눈이 밝을 것이며 귀머거리의 귀가 열릴 것이며 그때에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벙어리의 혀는 노래하리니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입니다. 믿어지면 한번 아멘 합시다. 아멘. 이 예언의 눈 말씀 따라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고 듣는 귀를 열어주시고 보는 눈을 열어주시고 마음을 열어주시고 성령의 생수를 쏟아부어 주신 줄 믿습니다. 내 마른 광야 같은 심령에 꽃이 피고 열매를 맺는 축복을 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복음을 전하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렇게 전하셨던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성령의 능력과 성령의 은사를 주며 가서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라 그렇게 말씀을 전했어요. 그래서 바울과 실라가 그 명령을 받고 복음을 전하러 가는 겁니다. 자, 사십사 절 다 같이 한번 봅시다. 예, 온 성의 대다수가 전부 거의 다 복음을 들어 말씀을 들어 모였어요. 그러면 이 이야기를 다른 얘기로 합니다. 지금 교회가 있고 저 교회 밑에서 건지사거리에서 복음을 전하는데 이 건지사거리에 있는 도, 도, 도화동이 아니죠. 가좌동에 있는 예, 사람들이 다 모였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해야 됩니까? 이야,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봐라, 영광을 봐라, 복음서의 예언은 그대로 되어지는 걸 보라면 할렐루야 하며 찬송하며 같이 기도해 줘야 되고 같이 아멘 아멘 해줘야 되는 게 맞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정반대의 일들이 일어나요. 사십오 절을 다시 한번 봅시다.
유대인들이 그 무리를 보고 바울이 말한 것을 변박하고 비방하거늘.
예. 그런데 유대인들이 뭐라고 그러냐면 시기했다고 그래요. 지들이 할 때는 안 오거든요. 그렇게 샘냈다는 얘기예요. 이게 여자만 시기의 전유물인 것 같아도요, 보면 남자들이 시기가 더 세. 한번 합시다. 여자, 남자, 남자. 당신 시기 안 째? 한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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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나, 내가 하는 게 시기가 옆 사람 보고 한번 해봐. 형제끼리 한번 해봐요. 누가 더 센가? 아, 없어요. 아, 이 두 형제는 뭔가가 이렇게 얘기하면 이렇게 나가 삐딱해. 그러니까 없다잖아요. 예. 그런데 시기예요. 그러면서 뭐라면 이들의 복음 전하는 걸 변박했다고 그랬어요. 변박했다는 말은 반대하여 말했다 그 말이에요. 또 대항했다 그 말이에요. 아니다, 틀렸다. 저들은 잘못된 것들이라며 손가락질하면서 이렇게 대항했다, 소리쳤다 그 얘기예요. 그 다음에 비방했어요. 중상하고 모략하고 그들을 무시하고 멸시했다고 말이에요. 이게 참 될 일이 아니죠. 돼서는 안 될 일인데 이런 일들을 해요. 근데 이것을 성경에 기록된 유대인들만 가지고 우리가 보면 답이 안 나와요. 그런데 누가복음 십오 장에 보면 탕자 이야기를 하면서 죽었던 아들이 살아왔다며 송아지를 잡고 잔치를 베풀고 참 금가락지를 끼워주고 기뻐하는 아버지 앞에서 형이 뭐라고 합니까? 난 뭐요? 응? 어째 저놈은 아버지 재산 갖고 다 허랑탕빵 허랑망탕 해갖고 써먹고 왔는데 나는 죽으라고 그랬는데 난 뭐요 하는 그 맏아들이나 유대인들이나 어쩌면 우리의 마음속에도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다. 따라서 합시다. 오늘 뿌리 뽑자. 에, 아멘. 그래서 참 세상에서 상처받고 찢기고 병든 자들이 이곳에 오면 우리 어떻게 해야 돼? 할렐루야, 잘했어. 그냥 늘 가리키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서 영접하고 맞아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우리끼리 행복하게 재밌게 사이좋게 식구처럼 잘 노는데 저게 와갖고 그냥 이렇게 그냥 밀어내고 들이받는 모습하고 똑같잖아요. 오늘 교회가 이런 일을 해서는 절대 안 된다고 말이에요. 한번 합시다. 어서 오시옵소서. 아니, 손 다 들어. 어서 오시옵소서. 무엇하기를 원합니까? 예, 하시옵소서. 아니, 아, 이게 또 안 돼. 내 이거 할 때마다 부흥이 오고 사람이 옵디다. 그런데 이거 할 때는 해놓고서는 아니야. 오면 들이 받아갖고 다 내쫓이고. 자, 한번 어서 오시옵소서. 무엇하시기를 원합니까? 예, 하시옵소서.
잘했어 하고 손잡아주고 환영해야 되잖아. 아, 이경희 씨 봐, 온 지 몇 주나 됐다고 찬양팀 이렇게 보다가 그 벗은 게 안타까웠는지 쓰리빠 사왔잖아. 아, 이렇게 따뜻하게 영접해주는 게 하잖아. 참, 우리 찬양대원들 몇 해 겨울을 갖다 찬양해도 어느 누가 하나 쓰리빠 안 사다 주잖아. 근데 온 지 얼마 안 된 정도가 하잖아. 주여가 주교로 들려. 그런데 또 한번 봅시다. 사십육 절.
바울과 바나바가 담대히 말하여 가로되 하나님의 말씀을 마땅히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거늘.
예, 반대하고 소리 지르고 비방하고 틀렸다라고 손가락질하며 조소하는데 바울과 바나바가 기가 죽었더라? 안 죽었더라. 여기 보면 담대히 말했다는 말은 터놓고 얘기했다고 말이에요. 또 공공연하게 야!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에 죽었다가 삼 일 만에 살아났다. 유대인들이 표적을 구하지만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밖에 자랑할 것이 없다. 저들이 죽인 예수를 하나님이 삼 일 만에 살리셨고 그 예수가 부활했고 그 예수로 말미암아 성령님이 이 땅에 찾아오셨다. 그러면서 이사야 예언을 통하여 너희들에게 이제 귀가 열리고 눈이 열리고 마음이 열리고 너희들의 메마른 땅에 성령의 생수가 흐리라, 성령의 열매를 맺으리라 하면서 복음을 전했더라 그 말이에요. 아멘. 비방과 멸시와 조롱거리가 오고 반대가 와도 여러분 굽히지 않았던 바울과 바나바를 배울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교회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아멘. 한번 따라합시다. 누르면 누를수록 더 크게 외치자. 한번 합시다. 누르면 누를수록 더 크게 외치자. 아멘. 누가 비방하고 조롱하면 우리 교회가 세계로 교회는 이게 참 뭐 이게 문선명에 뭐 이게 거긴 줄 알아. 아니, 우리는 세계로 복음을 전하자고 그래서 한겨 하고 우리 더 크게 외쳤으면 좋겠어. 이름 보고 이단 아니냐 그래. 그 이상한 사람이지. 또 바울 사도가 아주 대단한 중요한 얘기를 합니다. 너희 유대인들이 구약의 예언해 놓은 그 말씀을 전해야 되는 것이 마땅하지 않냐 그 말이에요. 그런데 너희들이 저버렸다 그 말이에요. 여기 버렸다는 말은 거절했다 그 말이에요. 누구의 뜻을? 하나님의 뜻. 여기 밀어냈다 그 말이에요. 버렸다는 말은 no하고. 그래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거 아니에요. 또 쫓아버렸어요.
또 뿐만 아니라 아니라고 밀어낼 뿐만 아니라 no no 하면서 싫어하며 버렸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제 너희들에게 복음을 너희들이 전해야 될 것들을 안 하니까 우리가 이방인으로 간다. 그래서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한 겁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 그들이 듣고 참으로 깨달아 알고 경청하면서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따라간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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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했더라 그 얘기예요. 아멘. 이 놀라운 일들을 보면서 우리가 힘과 용기를 얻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사십팔 절 다시 한번 읽습니다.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영생을 주기로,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이 말씀을 여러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아멘. 이 불가항력적이에요. 항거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어지면 한번 아멘 합시다. 예. 아까는 칭찬했, 칭찬했으니까 이경희 씨 한번 또 얘기해야 되겠네. 아들 심방 가갖고 그 남편하고 첫 대면할 때 제가 뭐라고 그랬냐면 이렇게 얘기했어요. 지금 미, 몇 살입니까? 실례지만 왜 나하고 연배가 비슷할 것 같아. 그랬더니 몇 년생이래. 나하고 같더라고. 그 내가 제일 먼저 한 말이 복음 전한 거 아니에요. 우리 주민등록 민증 깝시다. 몇 년생이요? 아, 몇 월생이요? 그랬더니 오월일이야. 그래서 난 일월이요. 내가 형이요. 거기서부터 내가 확 불렀죠. 아, 똑같이 태어났어도 달수가 있고 날수가 있는 거 아니에요? 쌍둥이는 십오 분 차이에 형동생이 바꿔지는데 오 개월이면 뭐 대단한 거 아니에요? 콩나물 대가리 이혼하도 서울 부산은 간다고. 예, 근데 꽁지 내리. 그래도 먼저 왔어. 그 이제 그 부인 이경희 씨한테 이제 교회 와야지요. 그랬더니 충청도 사람들의 버전이죠. 자, 차 가지요. 예, 차, 차 가지요. 예. 예. 저희 친정어머니가 있는데요. 거기가 먼저 가야 내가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친정어머니 오기 전에 왔어. 그 보면 믿기로 작정됐으니까 여기 오는 거 아니야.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지 않는 자는 내가 이끌지 아니하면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이게 믿기로 작정된다 그 얘기예요. 아멘. 그래서 작정이라는 말을 조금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정이라는 말은 따라잡다. 지명하다. 그래서 이사야 사십삼 장에도 보면 뭐라고 야곱아 그러면서 내가 너를 지명하여. 그 말을 직역하면 이게 한마디다. 수많은 사람들 중에 따라서 너는 내 거다고 콕 찍었다 그 얘기해.
아멘. 인류의 오고 가는 역사 속에서 하루가 천년같이 천년이 하루같이 참고 기다렸다가 네 이름을 여인이 그 태에서 난 자를 어찌 잃어버리겠냐 그 말이에요. 그러나 혹시 잃어버린다 할지라도 나는 너를 내, 네 이름을 내 손바닥에 새겨가지고 때가 참에 예수를 보내고 때가 참에 복음을 전하게 하고 때가 참에 성령을 보내서 따라서 콕 찍어서, 아예 여기를 해야지, 콕 찍어서 너를 불러냈다. 이거 생각하면 자다가도 춤춰야 돼. 전 가끔 이렇게 기도하다 그럽니다. 눈물이 쏟아질 때가 많아요. 구원 얻은 받은 생각. 그럼 여기를 잡고 한번 하면 한번 나, 나처럼 한번 해봐요. 하나님, 내가 어디가 이뻐서, 내가 어디가 좋아서 그렇게 그 아들을 죽이고 졸지도 주무시도 아니하시면 일거수일투족 우편 그늘이라도 쫓아다니고 나 미쳤잖아요. 하나님이. 표현이 죄송합니다. 그렇게 따라다니면서 구원해 주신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들 그냥 두드려 팼고 예수 믿는 사람들 핍박했고, 천하에 제일 불쌍한 게 목사라고 그랬는데 내가 목사가 됐잖아. 예? 여기까지 온 거 생각해보면 너를 내가 지명하여 꼭 찍어서 불렀고 또 꼭 찍어서 목사 되게 했고 꼭 찍어서 인천까지 보냈고 꼭 찍어서 여러분들이 목사 만들어줬다는 얘기 아니요. 아니, 이 말을 바꾸면 여러분들도 산지사방서에 있다가 하나님이 꼭 찍어서 불러서 이것저것 훈련시켰다 꼭 찍어서 인천 가좌동에 여기 세계로교회 여러분들을 탁 불러냈다는 거 아니요. 아멘. 아멘이 어찌 처량이야. 아멘. 이거 생각하면 얼마나 기가 막혀요. 자, 여기 한번 합시다. 하나님 손바닥이라고 해놓고 여기다 여러분의 이름을 써. 시작. 모래방에다 쓰면 파도 치면 다 없어져요. 그런데 돌에다가 새겨놓으면 절대 안 지워져요. 그러니까 머리가 나쁘다, 나는 좀 이렇게 저하다, 걱정할 없이 거기에 계속적으로 새겨지면 안 지워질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름 다시 한번 해보자. 큰 소리로 불러. 시작. 아멘. 이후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올 때 하늘의 생명책이 팍 펼쳐진다 그랬어요. 그때 천사가 그 생명책에 기록된 이름을 부른다고 그랬어요. 아멘. 그때 이름을 부를 때 내하고 이름이 적혀 있는 자만 가는 거예요. 지명하여 불렀다는 말은 그런 의미예요.
또 여기 지명하다는 말은 지정하다고 말이에요. 우리가 이 가좌동에도 음식점이 많습니다. 그 음식점을 우리가 놓고 쭉 보다가 지정하잖아요. 야, 오늘은 저 보리밥집으로 가자. 그러면 식당에서 팍 이리 오세요, 저리 오세요. 우리 눈 안 돌리잖아. 왜? 거기를 지정한 데가 있으니까. 하나님이 너는 내 거라고 하나님이 지정했다고 말, 정해놨다고 얘기해요. 또 임명했다고 말이에요. 너는 성도라, 너는 내 아들이야, 너는 내 딸이라, 너는 내 백성이라, 너는 천국 갈 자라. 아멘. 너는 선민이라, 너는 선택받은 자라, 너는 지옥 갈 자가 아니라 천당 갈 자라. 이렇게 임명했다고 말이에요. 임명장을 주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의 죽으심과 그의 부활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참으로 신분의 변화가 되어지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어지는 자녀되는 권세를, 천국나라 시민권을 우리에게 주님이 임명한 줄 믿어지면 한번 아멘합시다. 그 임명된 자만 믿더라 그 얘기예요. 그러므로 복음을 전하다가 낙심하지 말고 용기 잃지 않기를 바랍니다. 아, 진짜 복음 전하면 내하고 오면 참 좋은데 참 안 와요. 오늘 오후 네 시에 저 충청도 시골에 우리 처형이 권사 취임을 해요. 그, 그 자랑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 남편이 저한테 바로 위에 손의 동서인데 우리 처남, 처남 그 장조카 또 이 동서 이렇게 셋을 만나면 명절 때 만나면요, 제가 인사를 해요. 응, 왔어? 그러면 하루 종일 읽어요. 한마디도 안 해요. 야, 참 묘한 대로 내가 장가 들었어요. 가면 나 혼자 그냥 떠드는 거예요. 팍 떠들고 말하게 만들어. 그때서 이래요. 거기에다가 예수를 전한 게 삼십 몇 년이요. 이야, 속이에 경리께 우이독경에 우이독경, 마이동풍에. 그런데 그 동서가 죽을 때 다 돼서 제가 또 어떻게 묘하게 그때 찾아갔는데 예수를 믿으라고 그러니까 믿읍디다. 천사가 대를 놓을 테니까 또 시커먼 옷 입은 마귀의 졸개들이 저 유황불로 끌고 갈 거니까 아, 믿던지 안 믿던지 마지막 찬스 아니에요. 그래서 내가 그러면 흰옷 입은 천사들한테 갈 때 나 예수 믿습니다 하고 얘기하시고 그랬더니 그렇게 합니다. 끄떡끄떡해요. 그는 눈이 열려서요, 흰옷 입은 사람들 쫓아가야 돼 하는데 그걸 구십 몇 살 먹은 두 살 먹은 그 어머니가 그 모습을 다 본 거예요. 그러면서 어머니 나 죽거들랑 교회식으로 장례 치르고 어머니도 교회 가시고 예수 믿으세요 했는데 그 어머니가 스물여섯 살에 그냥 혼자 사셨어. 그러면서 담배를 폈는데 구십이 살까지 폈어.
그런데 아들 장례 치르고 교회를 갔어. 그러면서 교회 가는데 너무 죄송스러운 것 같아서 구십이 살에 담배를 끊었어. 그리고 거기서 장례 치르고 갔어. 그 우리 처형이 권사받은 그 처형이 또 예수 믿으니 그 아들과 며느리 그 손주까지. 그래서 그 교회가 연수는 얼마, 다닌 연수는 얼마 안 되는데요. 그 교회에서 사 대째 예수 믿는 가정은 그 가정밖에 없디야. 오늘 야, 그걸 기도하며 생각해 보면 오늘 말씀 좀 진짜 징그럽게 안 믿어요. 야, 고래 심줄도 그런 고래 심줄이 없어요. 또 오늘 권사 취임한 우리 처형은요, 안 아픈 데가 없어요. 조금 괜찮나면 주전자가 떨어져서 또 발가락이 부러지고, 병원에 가보면 또 병명도 없어요. 그런데 지금은 사비 줘갖고요, 새벽기도 다니고 할렐루야하고 아멘해요. 참, 그거 보면요, 우리 눈으로는 도저히 안 믿을 사람 같고, 저 사람 구원 못 받을 사람 같고, 저 사람 지옥 갈 것 같은데 돌아오더라니까. 초창기 때 우리 한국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서양 사람들이 뭘 주냐면 비누를 논아줬어요. 그러면 교회 오시오 그러면 참, 교회 오시오, 예배하러 오시오 그러면 예배 보러 가자. 따라서 합시다. 예배 보러 가자. 예배 보러 가자는 말은 예배하는 사람들 창문 밖에서 이렇게 어떻게 하나 구경하는 게 예배 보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언어를 잘 순화시켜야 돼. 교회 가자 그러면서 예배하러 가자 그래야지, 예배 보러 가자 그러면 구경하러 가자는 게, 예배 보러 가자는 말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비누가 뭐 초콜릿인 줄 알고 그거 먹었다가 배탈 난 사람 많다잖아. 그런데 사대부, 양반집, 학자 이런 조금 부여롭고 배웠다는 사람들은요, 저건 무식한 쌍놈들이 모이는 것 비방하고 온 사람이 별로 없어요. 그런데 그 당시에 누가 왔냐면 기생, 뚜쟁이, 땜쟁이, 그리고 가난한 사람들이, 세상에서 손가락질 받던 사람들이 복음을 받아들였어요. 이게 우리 한국교회의 모습이고 이것이 구약의 예언의 모습인 줄 믿어지면 한번 아멘 합시다. 예수님 당시에도 대제사장, 서기관, 바리새인들 안 왔어요. 귀족들 안 왔어요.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것들을 보면 가난한 사람, 강도, 절도, 뭐 병든 사람, 찌그러진 사람, 망한 사람, 눈물 많은 사람들이 쫓아왔어요. 그럼 오늘날 교회도 똑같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의 생각들은 어느덧 돈 있는 사람 와라, 권세 있는 사람 와라, 성공한 사람 와라, 아, 하이칼라 의식 뭐 배운 사람 와라. 그런 사람들이 모여놓으니까는요, 또 교회가 엉뚱한 데로 가더라고. 우리 교회만큼만은 절대 그렇게 안 했으면 좋겠어요.
세상에서 병들고 손가락질 받고 세상에서 참 상처받고 세상에서 찌들고 세상에서 참 저 사람은 필요 없는 인간이라 하는 사람들이 여기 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멘 좀 한번 크게 하자. 그들을 보듬어 안고 그들에게 복음과 그리스도의 사랑을 자꾸 나눠주는 거야. 여러분 제발 부탁합니다. 우리 교회만큼만은 그렇게 합시다. 많으면 안 돼. 그래서 지금부터 적으니까 우리는 충분히 할 수 있다고 말이야. 따라서 할 수, 할 수 있다, 된다, 해보자. 어서 오시옵소서. 아니 왜 안 따로야? 어서 오시옵소서. 무엇하기를 원합니까? 하시옵소서. 겉옷을 달라면 속옷을 주라잖아. 오리를 가자면 십리를 가주라잖아. 아멘. 한번 합시다. 아, 집사님 넥타이가 참 멋있네. 그래. 가져. 나도 아들한테 선물 받았어. 달라는 사람이 없어서 못 죽었어. 달라면 나도 죽었어. 달라지 마. 예? 또 뿐만 아니라 일본에서 있었던 일들이에요. 어느 길을 가는데 비가 내려오. 그러니 휴지를 찾으려면 이게 없잖아. 근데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누가 전도지를 돌렸다잖아. 그래서 급한 김에 뭔지도 모르고 그거 받아갖고 일 보면서 뭔가 하고 이렇게 보니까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 얻으리라는 말씀 듣다가 예수를 믿었다잖아. 우리는 무슨 공식이 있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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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니야. 하나님이 부르는 것 보면은 알 길이 없다. 믿어지면 한번 아멘 합시다. 아멘. 믿고 안 믿고는 우리의 소관이 절대 아니다. 하나님은 믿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우리는 모르지만 하나님은 아지. 그러나 하나님이 그들을 건지기 위해서 한 가지 방법을 제시했는데 그것이 뭐냐면 믿든지 아니 믿든지 전도하라. 그 전도를 통하여, 전도에 미련한 것을 통하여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기를 기뻐하셨다. 그 얘기예요. 여러분, 나는 하나님의 종으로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중요한 얘기하려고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 형제 중에 믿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 영혼을 사랑한다면 기도하십시오. 또 혹시 섭섭한 감정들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그 영혼을 사랑하고 그 영혼을 사랑해서 나를 붙였고 나에게 복음 전도를 원하신다면 다찬이 전화해야 돼, 안 전화해야 돼? 아, 벌써 일 년 됐잖아. 이제 십일월 달이면 세례도 받는데.
외숙모가 이제 두 달 믿은 사람이 간다잖아. 다잖아. 이거 어떻게 되는겨? 두 달 믿은 외숙모가 가서 전도한다는데 너 일 년이 됐는데도 전화라고 그래도 안 하잖아. 정말 천당과 지옥이 있는 거 믿냐? 네 아버지 어머니가 저 펄펄 끓는 유황불에서 구두둑이도 죽지 않는 그곳에서 밤낮 슬피 울며 물 한 방울 먹지 못하며 이를 부두둑 불고 하며 고통, 영원히 고통받는 걸 안다면 엄마 아버지를 위해서 눈물이 흘러야지. 난 여러분들에게 얘기하잖아요. 너는 그랬냐 한번 해봐요. 그렇다고 나보고 반말하지 말아요. 너는 그랬냐? 시작. 난 했어. 금식하고 철야하면서 지옥 가는 내 어머니, 지옥 가는 내 형, 형이 불쌍해서 얼마나 부러져요. 이러한 것들이 사랑 아니에요. 고기 한 칸 사주고 어머니 명절 때 예, 이거 아니잖아요. 그 고기 받아먹고 더 살쪄갖고 지옥에 가도 더 뜨겁게 불탄다면 그 사랑 아니잖아요. 아멘. 그러므로 오늘 저가 믿을까 안 믿을까 그건 우리 소관 아니에요. 아멘. 믿든지 아니 믿든지 우리는 전도하면 믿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또 한 가지, 하나님이 나를 지명했고 지정해서 나를 임명해서 이렇게 불렀다는 사실에 여러분 감사하면서 나도 불렀다면 저들도 부른다는 확신 속에 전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교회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